뉴스 속에 숨겨진 건강, 재테크, 생활 지혜를 전달드리는 ACE2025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뉴스 속 숨겨진 꿀팁 꼭 챙기세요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새벽 3시 낮사 확인하다가 잠못 이루시나요? 수면 건강 지키는 3단계 꿀팁 알려드릴게요. 1단계 밤 10시 이후 증권 앱 절대 금지. 새벽 증시 확인은 수면의 질을 99% 파괴해요. 2단계 스마트폰을 침대에서 1m 이상 떨어뜨려 두세요. 화장실 갔다가 습관적으로 핸드폰 보는 걸 막을 수 있어요. 3단계 새벽에 잠 깼을 때 주식 앱 대신 5분 심호흡하세요. 좋은 수면이 최고의 건강 투자입니다. 오늘 전달드린 꿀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이상 AC-2025이었습니다.